다시 돌아온 저의 월간 쇼핑, 이월 월간 쇼핑. 룩북에서 활용만 하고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제대로 안 해드렸던, 그리고 최근 따끈따끈하게 구매한 것들, 이런 쫌쫌따리들을 모아서 보여드리는 컨텐츠 월간 쇼핑. 일월 달에 소비템들을 이월 중순이 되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립니다. 저는 과연 저번 달에 어떤 것들을 샀을까요? 여러분, 제가 이렇게 스튜디오 곳곳에 오늘 소개해드릴 아이템들을 툭툭 놔봤어요. 저기 옷이 있고 여기 액세서리, 액세서리. 여기선 제가 산 게 뭘까요, 과연? 이 신발을 많이 보던 거죠. 아, 여기에도 옷이 하나 더 있고요. 원피스, one more 원피스, 그리고 덩그러니 신발, 그리고 오늘 제가 입은 이 니트까지. 그러면 하나씩 해볼까요? 의류부터 보여드릴게요. 제가 입고 있는 너무 상큼한 top 삼십팔 컴온커먼 제품입니다. 뽀얀 색감을 보세요. 너무 예쁘죠? 과즙 팡팡 터지는 tangerine 색깔. 원래 이 귤색이 채도가 좀 높잖아요. 근데 이거는 귤에다가 물을 좀 탔어. 감귤 주스 느낌으로. 약간 톤 다운된 얼굴 살짝 밝혀주는 예쁜 오렌지 색이에요. 얘는 아주 basic해요. 뭐 이렇게 포인트 되는 부분들은 없고 그냥 컬러감으로 승부를 보는? 저는 이 니트 안에 연핑크색 목티를 입어서 이렇게 약간 파스텔 계열로 위에는 light하게 입어주고 여기에 색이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하의는 전부 다 네이비로 맞췄거든요. 네이비 스커트에 네이비 스타킹 신어주고 그리고 포인트로 허리에 네이비 가디건을 하나 더 이렇게 묶어줬어요. 오늘 저는 이걸 이렇게 활용을 해봤습니다. 이 니트 자체가 포인트가 확 되기 때문에 다른 부분은 굳이 힘을 주지 않아도 돼요. 오렌지가 네이비 계열이랑 합이 되게 좋잖아요. 그래서 와이드 진청 데님이랑 입으면 좀 더 쿨한 느낌? 무심한 느낌으로 활용을 할 수가 있어요. fit도 저한테 아주 살짝 오버핏, 딱 예쁜 오버핏. 봄이잖아요, 봄 이제. 저도 쭉 보면 올 겨울에는 좀 차분한 컬러들을 많이 샀더라고요. 그래서 올 봄에는 색감이 막 팡팡 튀는 것들을 다시 많이 찾으려고 해요. 그런 의미로다가 이걸 오늘 입고 왔는데 입으니까 뭔가 눈이 팍 트이는 느낌? 우리 상큼하게 봄을 시작해봅시다. 자, 이제 다음 아이템을 찾으러 갑시다. 따단!
<laughs> 폴라티와 코트. 코트부터! 이 코트는 제가 저저번 영상이었나? 인슈하울에서 아우터로 여러 번 걸쳐 입고 나왔었어요. 이게 저한테 상당히 길어요. 저는 좀 키가 작은 편이라서 발목만 살짝 보이는? 저는 오히려 맥시하게 입으니까 또 멋스럽고 좋더라고요. 겨울에는. 이 진짜 얘 너무 마음에 들어요. 어, 먼지가 너무 많이 붙었네. 일단 어 근데 얘는 가격대가 조금 나가요. 캐시미어가 들어가서 그런 것 같아. 가격대는 조금 나가지만 매년 꺼내 입을 거예요. 그만큼 아주 마음에 들었거든요. 디테일들이 좀 예쁜 게 많아. 둥글게 떨어지는 퍼프 소매고요. 단추는 또 자개 단추예요. 이거 자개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 여기 포켓을 아직 못 뜯었는데 여기 립 라인도 아이보리, 단추도 아이보리, 그리고 단추 홀도 이렇게 아이보리에 천으로 한 번 더 감쌌어. 그리고 옆쪽에 포켓에 Iulai 로고도 아이보리 컬러로. 아, 무거워. 아, 아 너무 무거워요. 아. 이런 섬세한 포인트도 물론 마음에 드는데 얘는 그냥 핏이 이런 디테일은 눈에 잘 안 보일 정도로 핏이 너무 마음에 들었던 제품이에요. 입잖아요, 얘를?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었는데 이런 코트나 자켓류를 입으면 뭔가 내 몸에 착 감기는 애들이 있어요. 그런 애들은 이제 저의 인생 코트, 인생 자켓이 되는 거죠. 이 목티를 소개하기 전에 일단 원피스를 먼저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 제가 저 목티를 산 이유가 이 아이 때문이거든요. 이제 곧 삼월이 다가오죠. 삼월이 다가오면 개강이 다가오죠. 개강이 다가오면 저는 개강룩을 찍죠. 그래서 또 개강룩 준비한다고 인터넷 쇼핑몰 막 구경하다가 이 원피스를 봤어요. 올라오자마자 바로 샀어요. 그리고 개강룩 때 보여드려야지 했는데 너무 예뻐서 당장 보여드려야겠는 거예요. 개강룩 때 보여드리기엔 너무 늦어. 컬러 봐요, 컬러. 컬러 진짜 제가 딱 좋아하는 버터 컬러죠? 이 리본으로 가슴 부분을 살짝 조일 수 있는데 여기 조이는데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살짝 주름 연출해줄 정도로만 이렇게 묶어놨고 밑단 쪽에 디테일이 꽤 많아요, 얘는. 이런 느낌으로. 이 원피스는
지금은 니트랑 니트 스타킹 이런 거랑 같이 껴입고 아우터 입기에도 좋고, 봄에는 얇은 가디건이나 얇은 목티랑 입고, 여름에는 그냥 이거 단독으로 입고, 가을에는 이 위에 뭐 가죽 재킷이나 bomber 재킷 걸쳐서 입고.
활용도 무한대죠. 어떻게 안 사? 얘를 프롬비기닝 모델분이 빨간색 목티랑 같이 입으셨어요. 저번 브랜드 추천 영상에서 토콜 빨간색 목티 사고 싶었는데 품절됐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오래 입을 수 있는 빨간색 목티를 사서 요거랑 같이 입자 해가지고 산 게 아까 저 빨간 목티예요.
이거! 이렇게 같이 입는 거예요. 예쁘죠? 리포스라는 브랜드의 제품이에요. 일단 저는 목티가 좀 그래요. 되게 까다로워.
목 부분이 얼마나 올라오는지 너무 짧은 걸 또 싫어하거든요. 목을 꽉 조이는 거는 깁스한 것 같아서 싫어. 그래서 살짝 주름지면서 너무 몸에 핏대지 않는 살짝의 두께감이 있어야 되고 소매는 좀 길어야 되고 그리고 만졌을 때 촉감이 부드러워야 되고.
고르고 고르고 고르다 보니까 이 아이를 사게 됐어요. 구매해보니까 만족! 가격은 살짝 나가요. 오만 원대였던 것 같아. 그냥 기본 컬러가 아니다 보니까 엄청 자주 입진 않잖아요. 그래서 오래 입을 생각으로 살짝 값을 치르고 좀 제대로 된 걸로 샀습니다. 딱 그 모델분처럼 이렇게 와우 이렇게 입을 거예요. 여기에 부츠, 미들 부츠 같은 거 신어주고 너무 예쁘겠죠? 얘가 세트입니다. 바로 옆으로 가면 이 원피스가 하나 더 있습니다. 짜잔! 버뮬라의 제품. 제가 버뮬라 제품을 위시에만 엄청 담아놨어요. 한 대여섯 개 담아놓고 계속 살까 말까 살까 말까 하다 안 사게 되고 이랬는데 요번에 버뮬라에서 season off 세일을 하는 거죠. 이때다 싶어서 저의 위시에 있던 애들 중에 하나를 사봤어요. 바스락거리는 아노락 재질의 원피스예요. 예쁘죠? 이게 그렇게 기장이 많이 짧지 않아요. 저는 좀만 더 짧았으면 좋겠다 하는 정도. 네, 이것의 포인트는 스트링이 달려있는데 스트링이 밑단에 달려있는 거예요. 얘를 그래서 저처럼 살짝 조여서 이 쉐입을 내 맘대로 잡아줄 수가 있어요. 저는 조여서 살짝 더 퍼지게 이렇게 쉐입을 잡아줬거든요. 뒤에까지 이렇게 스트링이 달려있어요. 진짜 이 포인트 때문에 샀다. 가슴 쪽에 이런 절개 라인도 쭉 들어가 있어요. 이게 뭔가 어두운 컬러인데 전혀 심심해 보이지 않아요. 옷 자체가 광택이 도는 건 아닌데 소재에서 오는 그 특유의 번들거림? 음, 빛반사? 그런 것 때문에 더 심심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애들은 저는 오히려 어두운 게 이 포인트들 더 잘 살려주는 것 같아서 좋아요. 얘는 여름에 너무 시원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날 풀리면 목티 같은 거랑 같이 입어도 되고 셔츠랑 입어도 되고. 아우터 하나를 가지고 왔는데요. 이거는요, 음, 제가 연말결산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Cttn 블라우스 기억하시나요? 제가 그걸 극찬을 했잖아요. 지금도 잘 입고 있어요. 그 영상을 보시고 씨티티엔에서 선물을 보내주셨어요. 요것을 감사합니다. 구독자 여러분도 감사합니다. 그 요걸 또 소개를 안 해드리기엔 얘도 너무 예뻐. 옷 참 잘 만드시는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 그냥 평범한 차콜 컬러의 아우터 같죠? 근데 얘의 반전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 반전은 어깨 소매에 들어간 이 자수. 이거 뭐 깜짝 놀랐잖아요.
어떻게 여기 자수 넣을 생각을 했었을까? 상당히 wearable한 누빔 자켓인데 이렇게 자수가 하나 딱 들어가 있으니까 무드를 되게 은은하게 바꿔줘요. 그죠? 아 그리고 한 가지 또 좋았던 점이 넥라인이 되게 높게 올라온다는 거? 여기까지 단추를 잠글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이 아이의 두 번째 반전은요. 소매가 떨어집니다. 소매가 분리가 돼요. 지퍼가 달렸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이거를 점퍼 형태로 입을 수도 있고 조끼 형태로 입을 수도 있고 나의 입맛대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폭신폭신 두툼한 아이여서 두고두고 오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이 아이 차례입니다. 신발. 샤. 저에게 빠질 수 없는 게 또 운동화. 이번에도 어김없이 운동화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제품은 제가 산 건 아니고 제가 일월 달에 생일이었거든요. 그래서 친언니가 일본 여행 갔다가 생일 선물로 사줬어요. <laughs> 아디다스랑 퍼렐 윌리엄스 콜라보 제품일 거예요. 삼바. 너무 예쁘죠? 언니가 요거를 사진을 찍어서 보내줬길래 제가 나 이거 살래! 나 이거 했어요. 일단 배색이 너무너무 제 스타일입니다. 제가 또 이런 카키 컬러의 운동화는 없거든요. 카키랑 하늘색 너무 예쁜 조합 아니에요? 이렇게 룩으로도 활용해볼까 봐. 이렇게 밑창에 아디다스 Humanrace 막 써져 있어요. 그리고 이 제품은 이렇게 길게 튀어나온 혀가 포인트인 제품이죠. 이 안쪽에도 이렇게 아디다스 로고 들어가 있습니다. 얘는 신으면 더 예뻐요. 발목이 많이 드러나는 제품이라서 양말 포인트 주기도 좋고 아주 마음에 들어요. 얘는 진짜 오래오래 잘 신을 거야. Thank you, sis. Thank you, sis. 신발이 나왔으니까 바로 하나 보여드릴 게 있어요. 여기. 여기서 제가 산 건 뭘까요? 이 아식스 운동화는 제가 이미 주구장창 신던 신발인데 말이죠. 뭘까요? 여기도 제가 저번 월간 쇼핑 영상에서 구매했다고 보여드렸던 브랜드의 제품이에요. 나리 오브제 기억하시나요? 크록스 지비츠 샀다고 보여드렸었는데 거기서 또 너무 재미있는 제품이 나왔어요. 바로 여기 지금 달려있는 슈참입니다. 얘랑 얘 이렇게 클립이 달려있어요. 얘를 벌려서 신발끈 넣고 얘를 다시 이렇게 닫아주는 거예요. 앞에서 보면 이런 쉐입으로. 이제 나머지 하나는 이렇게 맨 앞코 쪽에 빅 포인트를 주기 위해서 이렇게 달아놨어요. 얘도 똑같이 클립으로 고정이 됩니다. 얘네들은 가격이 그렇게 비싸지 않은데 구매를 해두면 다른 신발에도 활용을 할 수 있고 내가 너무 오래 신던 신발이 싹 리프레시 되는 느낌도 들잖아요.
안돼 안돼 안돼. 예쁘죠? 다른 색도 살까봐. 그리고 제가 이 나리 오브제에서 이 나리 오브제에서 하나를 또 같이 샀어요. 이거예요. 저의 이 노트북 파우치에 달려있는 이 키링. 저는 이 노트북 파우치 자수랑 약간 분위기를 맞추고 싶어서 찾던 와중에 나리 오브제에 이게 딱 있더라고요. 이렇게 생겼어요. 나리 오브제의 제품이 다 이런 느낌이에요. 비즈들로 꽃 모양 만들고 이렇게 컬러들을 좀 다양하게 믹스를 많이 하는 이런 스타일이 많습니다. 아까 보여드린 슈참이랑 이미지가 아주 비슷하죠. 얘를 저는 노트북 파우치에 걸어서 사용하지만 가방이랑 한번 써볼까요? 걸 수 있는 데가 없어서 좀 애매한데 아쉬운 대로 여기다 한번 걸어볼게요. 이런 느낌으로 쓸 수가 있겠죠. 가방에 걸어도 예쁘고 미니 가방 있잖아요. 저는 미니 가방 여러 개를 크로스 체인에 하나 묶어서 주렁주렁 다니는 것도 좋아하는데 그 미니 가방이랑 체인 같이 연출해도 예쁠 것 같아. 이것도 색깔이 한 다여섯 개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비슷한 느낌으로 다른 디자인도 여러 개 있었고 그래서 취향껏 고르기가 좋다. 그러면 이제 키링 나왔으니까 액세서리들을 보여드릴게요. 이 액세서리는 액세서리 하울 아니고서야 좀 각 잡고 보여드리기가 살짝 애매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동안 쌓인 제품들을 좀 보여드릴까 합니다. 일단 첫 번째로 아, 제가 오프닝 때부터 이 <laughs> 마이크 걸이로 쓰고 있던 아이인데 얘가 이렇게 생겼어요. 이 두 줄을 당겨가면서 길이 조절을 할 수 있게 나왔거든요. 이렇게 약간 언밸런스한 기장으로 연출을 할 수도 있고 마냥 이 라인이 끝이었으면 조금 심심했을 텐데 여기 이 펜던트가 장미 펜던트입니다. 예쁘죠? 이 장미가 완전 포인트예요. 다른 액세서리들이랑 레이어드하기가 되게 좋아요. 그리고 더 심플하게 매고 싶다 하는 날에는 얘를 돌려서 펜던트를 가려주고 다른 목걸이들이랑 여러 개 레이어드 해도 되겠죠. 이게 과하지 않고 데일리로 착용하기 너무 괜찮은 액세서리여서 꼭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그럼 얘를 잠시 다시 마이크 걸이로 쓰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목걸이 두 가지 더 있어. 일단 첫 번째는 레드 컬러의 비즈 목걸이. 식품닷 제품입니다. 이런 느낌? 비즈가 작은데 레드 컬러라서 포인트가 잘 돼요. 중간중간에 화이트랑 실버볼도 들어가 있습니다. 얘는 여름에 아주 많이 착용을 하지 않을까 싶어요. 여름이면 또 비즈 목걸이 땡기잖아요. 이번엔 블랙 컬러의 목걸이입니다. 젬마알루스라는 브랜드 제품입니다. 원형 크기가 다 세 가지가 있어요. 두꺼운 거, 중간 크기, 얇은 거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언밸런스한 매력이 좋더라고요. toggle 장식은 이렇게. 얘는 이렇게 해줄 수도 있고 이렇게 해줄 수도 있고 이렇게 해줄 수도 있고 방향을 돌려가면서 해주기 좋아요. 두꺼운 볼이 좀 부담스러운 룩이다 하면은 깔끔하게 이렇게 작은 줄만 나오게 할 수 있고 돌려가면서 씁니다. 그리고 이제 반지. 제가 항상 양쪽에 엄지링을 끼고 다녔거든요. 근데 그냥 끼고 다녔는데 어느 순간 제 엄지에서 걔네가 없는 거예요. 언제 잃어버렸는지도 모르겠어. 어디서 잃어버렸는지도. 그냥 빠졌나 봐요. 그래서 이거 잃어버려서 너무 허전한 마음에 반지를 <laughs> 사야겠다 해서 구매를 했습니다. 엔프프에서 구매했어요. 이번에 실버 라인이 나왔더라고요. 근데 그 중에서 너무 예쁜 반지를 발견했어요. 이거 엄청 빈티지하죠? 되게 자잘자잘 디테일이 많아요. 그리고 아주 좋았던 거는 얘가 오픈 링이어서 약간 사이즈 조절이 된다는 거? 중지에 껴주니까 딱 예쁘더라고요. 이 링도 두껍고 디테일이 좀 많다 보니까 가격이 조금 나갔는데 저는 열심히 최저가를 찾아서 쿠폰을 먹여서 구매를 했습니다. 왼쪽 엄지에는 항상 이 모블의 반지가 껴져 있고요. 이 오른쪽에 이거 껴주거나 제가 또 소개해드렸던 모브의, 모블의 하트링 껴주거나 거의 얘네를 많이 껴요. 아우터부터 top, 원피스, 액세서리 등등 저의 일월달 월간 쇼핑 아이템들을 소개해봤습니다. 이제 그만! 이제 겨울옷 그만! 봄 준비해야 돼요, 봄 준비. 여러분들이랑 또 봄 준비해야죠. 저는 이제 퇴근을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재밌게 보셨나요? 그럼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 여러분. 슉슉.